자, 안녕하십니까. 최PD입니다. 자, 오늘은 나의 아저씨, 재작년에 방영된 드라마죠. 나의 아저씨 리뷰하겠습니다. 오늘 두 분의 게스트 모셨습니다. 김소영 박사님, 그 다음에 황승현, 연세대 공대 학생. 예, 두 분 간단하게 인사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저기 딥노이드에서 인공지능, 의료 인공지능 연구하는 연구원 김성희라고 합니다.
예, 저 깨알 홍보하셨는데 이 방송은 공익 방송이기 때문에 광고는 아닙니다. 예, 다음에 간단하게 인사하시죠.
예, 저는 연세대학교 컴퓨터과학과 재학 중인 황승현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나의 아저씨 감동의 드라마죠. 예, 저는 뭐 이 드라마 보면서 매일 울었습니다. 예. 간략하게 나레이션 조금만 해드릴게요. 여기 아저씨가 있다. 우러러 볼 만한 경력도 부러워할 만한 능력도 없다. 그저 순리대로 살아갈 뿐이다. 그러나 그 속엔 9살 소년의 순수성이 있고 타성에 물들지 않는 날카로움도 있다. 인간에 대한 본능적인 따뜻함과 우직함도 있다. 우리가 잊고 있었던 인간의 매력을 보여주는 아저씨. 그를 보면 맑은 물. 예, 김원석 PD님 작품입니다. 아, 저는 이분 작품을 다 봤는데 2018년 나의 아저씨, 2016년 시그널, 2014년 미생. 혹시 뭐 보신 거 있나요, 여기서?
시그널밖에 못 봤습니다.
예, 시그널 한 줄 평.
시그널이요? 아, 정말 좀 신기했었어요. 드라마의 그 어떤 시퀀스가 보통 방식과는 달랐던 것 같아요. 막 time off 이런 거.
역시 약간 박사님이라서 scientific 하신 것 같죠? 예, 미생 혹시 보셨습니까?
예, 맞습니다.
간단한 한 줄 평.
아, 제가 지금 학생인데 학생 때가 좋구나 느꼈습니다.
예, 둘 다 그 수작이기 때문에 시그널과 미생은 나중에 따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박혜영 작가님은 아주 감성적인 글을 쓰시는 분인 것 같습니다. 2018년 나의 아저씨, 2016년 또 오해영. 아, 저도 이거 재밌게 봤습니다. 예, 그래서 인물 소개 간략하게 보여드리면은 박동훈 역 이선균 배우가 하셨죠. 아, 제가 45세인데 45세 건축구조기술사, 그냥 평범한 직장인으로 나오고요. 만년 부장, 착하기 때문에 승진을 잘 못합니다. 부인으로 강윤희, 이지아 배우가 했고요. 아, 변호사 전문직입니다. 그리고 남편을 보면은 아마 좀 답답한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년 부장이면서 순하디 순한 남편을 약간 무시하고 괄시하고, 그러나 연민은 있습니다.
도준영 역 김영민, 강윤희와 대학 동기인데 박동훈 회사의 사장으로 낙하산으로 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두 명이 바람을 피게 됩니다. 이지안 역, 우리 아이유죠. 이지은이 연기를 했고요. 이 회사의 비정규직 직원입니다. 그래서 박동훈이 세 가지 환란에 시달립니다. 일단 만년 부장인 박동훈을 부인이 괄시하고요. 또 부인이 이 도준영 사장과 바람이 납니다. 사장은 바람이 났기 때문에 박동훈을 쫓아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쫓아내는 프레임이 비정규직 이지안이 박동훈 부장과 바람이 났고 그것이 직장 상사 대 비정규직 여직원의 어떤 그 성추행 프레임으로 엮어서 날려버리려고 합니다. 그러나 박동훈은 거기에 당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박동훈의 어떤 그 순수한 그리고 정의 이런 걸 보고서 이지안이 오히려 박동훈을 도와주게
오다 가다 봐도 몰라보겠다. 일도 잘한다며? 회장님한테 들었어. 친구분이 너 일 잘한다 그러신다고. 서울은 언제 왔어?
3월에요. 본사로 올라왔어요. 아, 며칠 전에 사만이엔씨 근처 지나갔었는데.
나 거기 나왔어. 나 사장이야 이제. 한번 놀러와. 송과장, 김대리, 형규 다 있어.
이지안! 가자.
우리 악수 한번 하자. 고맙다.
제가 밥 살게요. 아저씨 맛있는 거 한번 사주고 싶어요.
고단한 하루 끝에 떨구는 눈물, 난 어디를 향해 가는 걸까.
전화할게요.
그래, 가.
아플 만큼 아팠다 생각했는데 아직도 한참 남은 건가 봐. 이 넓은 세상에 혼자인 것처럼 아무도 내 맘을 보려 하지 않고 아무도 눈을 감아보면 내게 보이는 내 모습 지치지 말고 잠시 멈추라고 개꽃 더
지안, 편안함에 이르렀나?
짙은 나의 어둠은
네.
나를 버리면 모두 갤 거라고.
네.
예, 자, 명대사 제가 분석을 약간만 해보겠습니다. 세 가지 명대사가 있는데요. 나 거기 나왔어. 나 이제 사장이야. 자, 이게 아무렇지도 않은 대사지만은 그 회사 이름이 삼환 ENC입니다.
음,
삼환이 제가 아까 세 가지 환란을 예고했었죠. 세 가지 환란. 1번 아내의 괄시. 예, 만년 부장이라고 그렇게 남편을 몰아서 세워서 되겠습니까? 이 시대의 가장은 누가 지키겠습니까? 두 번째, 아내의 외도. 아니, 괄시하는 것도 모자라서, 예, 오히려 외도를 하는 게 이제 두 번째 환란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환란은 사장이랑 아내랑 외도를 하기 때문에 사장이 괄시하고요. 오히려 사장이 함정을 팝니다. 아이유를 이용해서, 아이유를 매수해서 아까 그 성추행 프레임 있죠.
네, 네,
직장 상사 프레임으로 해서 함정을 만들어놨는데 오히려 함정이 오히려 그 사주한 사람을 역으로 공격하는 결말을 맺게 되죠.
음.
아, 그래서 이거 너무 감동적이었습니다. 두 번째 대사, 우리 악수 한번 하자. 아, 이것도 참 별거 아닌 것 같잖아요. 악수 한번 하자. 근데 이거를 갖다가 뭐 악수하는 걸 갖다가 누구는 또 뭐 무슨 아, 예, 예.
로맨스, 로맨스 아니에요?
로맨스로 해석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근데 아까 그 악수하는 느낌이 어떻게 그 로맨스 느낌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저는 우리 악수하자는 서로 응원하는 심정, 그러면서도 어느 정도의 거리는 있는 거죠. 악수할 때 포옹하면서 악수하는 거 없잖아요.
네,
악수는 어떤 우정의 표시, 협력의 표시고 대신에 거리는 유지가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어떤 로맨스나 불륜으로 생각하거나 해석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명대사, 지안, 편안함에 이르렀나.
왜 여기서 아이유 이름이 지안이었을까요? 참 역설적이게도 아이유는 극중에서 정말 어려운 환경, 흙수저 환경에서 비정규직으로 일합니다. 근데 이름이 지안이에요. 처음에 그 드라마를 봤을 때 지안이 뭘까 했는데 한자를 찾아보니까 지안, 편안함에 이르렀나.
음,
예, 그래서 마지막에 이선균이 지안, 편안함에 이르렀나 이렇게 얘기하죠.
아,
네 한자대로 됐냐, 그런 뜻인 것 같습니다.
음.
아무튼 대사 하나하나 곱씹어보면은 예, 명장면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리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예, 마지막 인사 한마디 하시죠.
아, 좋은 작품 소개해 주셔서 보진 못했는데 꼭 한번 보고 싶습니다. 봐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예, 최PD였습니다.